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오늘은 동네 산에서 버섯 산행을 하려고 하네요. 노란 대망 그물버섯이에요. 식용입니다. 이 버섯도 식감이 좀 미끌미끌해요. 위에 갓은 미끌미끌하고 대는 싸각싸각합니다. 노란 대망 그물버섯이네요. 소나무 옆에서 지금 영지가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뿌리에서 발생되는 거예요. 참나무 뿌리에서, 저 죽은 뿌리에서 발생되는데요. 어, 요거는 현재 작년에 났던 영지고요. 어, 요거는 올해 영지네요. 다 자랐고요. 요것들도 아주 작지만은 이렇게 작아도 이미 이 아이는 다 성장을 했어요. 이 노래야 성장이 계속되는데요. 이 아이 정도는 다 이 손톱보다도 작아요. 성장이 다 됐습니다. 더는 안 커요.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에요. 혈당 조절 작용도 해서 당뇨 환우분들께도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. 혈당 조절 작용을 해요. 항암작용과 면역력 증강에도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. 잔나비 버섯입니다. 참 보기 힘든 어린 백도라지네요. 이 약성 좋은 도라지, 백도라지를 참 오래간만에 봅니다. 아직 어려서 채심도 해서도 안 되겠지만 이렇게 씨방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는 채심을 말아야 돼요. 보호 차원도 있지만은 씨방에 모든 영양분을 공급을 해요. 그래서 도라지들을 이렇게 잎이 파랬을 때나 씨방이 완전히 여무지 않았을 때 캐보면은 물렁물렁해요. 그래서 모든 식물들은 자손 번식을 위해서 모든 영양분을 지금 이 씨방에 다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뿌리에는 약성이 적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채취를 하시려면은 될 수 있으면은 늦가을에 씨방이 완전히 열리고 나서 잎이 황도라지로 변할 때 캐면은 뿌리가 그때는 아주 단단해져요. 뿌리가 단단해지고 약성도 최고죠. 그래서 이건 아직 어려서 캘 수도 없지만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씨방이 연글지 않을 때는 안 캐는 게 좋아요. 도라지가 아무리 커도 그대로 보고만 내려와서 그 자리에 늦가을에 가서 채취를 해요. 그래야 이 씨를 또 완전히 연글면 퍼뜨려서 이 멸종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. 보라싸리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.
쌀이버섯들은 다 독성이 있습니다. 알러지 반응이 심한 사람들은 설사를 많이 하죠. 그래서 꼭 이 보라싸리도 우려서 드셔야 돼요. 가장 독성이 약한 것이 송이쌀이에요. 송이쌀이도 또 알러지 반응이 심하신 분들은 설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송이쌀이는 저는 바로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. 이 보라쌀이나 노란쌀이, 다른 쌀이들은 꼭 살짝 데쳐서 찬물에 우려서 꼭 드셔야 됩니다. 지금 유생이 딱 두 개가 보여요. 보라쌀이 유생입니다. 노란쌀이가 올라오네요. 이 노란쌀이도 독성이 있어서 우려 먹어야 돼요. 알러지 반응이 심하신 분들은 설사를 해요. 이 쌀이버섯은 모두 독성이 있습니다. 다만 가장 독성이 약한 쌀이가 송이쌀이에요. 그거는 그냥 먹어도 괜찮습니다. 노란 대망 그물버섯이에요. 이것도 식용이에요. 노란 대망 그물버섯입니다. 솔버섯이 하나 있네요. 이 솔버섯은 이렇게 쪼개서 이 껍질이 이렇게 쭉 벗겨져요. 당기면은 껍질이 벗겨집니다. 이 솔버섯은. 이 껍질을 어렸을 때 참 많이 이거 따서 껍질 벗길 때 시간이 좀 걸리죠. 이렇게 잘 벗겨져요. 껍질이 벗겨서 된장국에 참 많이들 어릴 적에 많이 넣어 먹었어요. 전북지방에서는 이 솔버섯을 많이들 드셨어요. 붉은대 그물버섯이에요. 솔버섯은 송이과고요. 요거는 그물버섯과예요. 같은 그물버섯 종류라도 껍질이 안 벗겨집니다. 참 솔버섯만 껍질이 벗겨지지 이렇게 안 벗겨져요. 그래서 이건 붉은 대 그물버섯이에요. 솔버섯은 껍질이 벗겨지는 반면 이렇게 붉은 대 그물버섯은 껍질이 안 벗겨져요. 그냥 이대로 드시면 됩니다. 노란 대망 그물버섯이 옆에 또 하나 있네요. 다 식용입니다. 요거는 붉은 대 그물버섯이고요. 요거는 노란 대망 그물버섯이에요. 이제 꽃은 지고 이렇게 보시면 도라지가 꽃은 지고 이렇게 있네요. 도라지들은 늦가을에 채취를 하셔야만이 약성이 가장 좋습니다. 종자 보존도 할 수 있고요. 영지가 올라오고 있네요. 요거는 자라는 중인데 이 상태에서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는 영지가 아주 큰데요. 이거는 작년 영지예요. 아주 큰 영지가 작년 영지입니다. 썩었어요. 요것도 작년 영지고요. 요것만 올해 영지네.
요 아이만 올해 영지예요. 이거는 올해 영지예요. 분이 위로 많이 올라왔네요. 영지 균사가 위로 올라와서 이 색깔이에요. 올해 영지예요. 여기도 어, 자그마한 해도 올해 영지네요. 다 컸네요. 위에 분이 많이 생겼어요. 균이. 영지버섯이 딱 하나 나 있네요. 외롭게 혼자 있네요. 여기도 영지가 두 개가 있는데요. 지금 이거는 막 올라오는 유생이고, 요거는 작년 거예요. 작년 거에 이렇게 새롭게 유생이 발생이 되네요. 이건 작년 썩은 겁니다. 요거는 올해 거예요. 영지버섯은 일 년생이에요. 항암작용과 면역력 증강에 아주 좋은 영지버섯이네요. 막 올라오는 영지버섯 유생의 모양이에요. 처음에는 이렇게 길쭉하게 노르스름하게 해서 올라오다가 이 모양으로 되죠. 근데 요거는 지금 더 자랄 겁니다. 노랗고 하얀 것 부분들은 더 자랄 수 있는 버섯들이고요. 요거는 이미 성장을 끝냈습니다. 끝낸 버섯이고, 요거는 작년 아주 작은 거지만 작년 그대로 해가지고 썩었어요. 요것, 요것도 성장을 멈춘 거고요. 요 옆에 것도 성장을 멈춘 버섯이네요. 이제 요 아이들은 다 성장이 끝났습니다. 요 아이들만 둘 유생하고 저 버섯들만 성장을 하고 있네요. 영지버섯의 성분과 약리작용 및 효능이 궁금하신 님들께서는 석포공방 영지버섯 효능 일부 영상이 있어요. 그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흰가시 광대버섯이네요. 흰가시 광대버섯이에요. 식용이라 하는데 저는 먹어보질 않았습니다. 요거는 올해 거예요. 다 컸습니다. 요거는 지금 작년 거. 누가 안 따가지고 작년 거는 참 컸잖아요. 이렇게 굵고 컸는데 이렇게 다 썩었습니다. 올해 거는 상태가 괜찮네요. 분이 많이 올라왔네요. 여기도 아주 작은 영지들이, 손톱만한 영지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